김장철 대표작물로 김장 배추와 김장 무를 포함하여 총각김치를 들 수 있습니다. 총각김치 재료인 알타리는 재래종인 서울봄무에서 개량된 사계절 무이며 일본에서도 많이 재배하는 유일한 한국 무입니다. 오늘은 총각무라고도 불리는 알타리 심는 시기와 재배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가을 알타리 심는 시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타리는 파종 후 오십에서 육십 일의 재배기간이 지나면 뿌리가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자라게 될 때 수확해주면 됩니다. 봄 재배의 경우 재배기간은 약 오십 일, 가을 재배의 경우 재배기간은 약 육십 일 정도로 보면 됩니다. 봄 재배의 경우 삼월 하순에서 오월 중순 사이에 파종을 하며 늦어도 장마 전에는 수확을 마쳐야 합니다. 가을 재배의 경우 팔월 하순에서 구월 하순 사이에 파종이 가능하며 늦어도 서리가 내리기 전에 수확을 마쳐야 합니다. 하지만 팔월은 아직 무덥기 때문에 구월에 파종을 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김장용 알타리 경우 김장 배추와 같이 수확하기 위해서는 김장 배추 모종을 심고 십에서 십오 일 이후에 파종해주면 됩니다. 다음은 밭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타리는 무와 당근처럼 뿌리 채소이기 때문에 밭이 딱딱하면 뿌리가 잘 뻗지 못하며 돌이나 나뭇가지 등이 있으며 뿌리가 갈라지니 밭 토양을 곱게 갈아 주어야 합니다. 알타리 적정 토양 산도는 피에이치 오 점 오에서 육 점 팔로 토양의 산성도가 심한 토양이라면 파종하기 삼에서 사 주 전에 석회를 넣고 토양을 교정해줍니다. 알타리 파종 일에서 이 주 전에 퇴비와 밑거름을 넣고 토양을 깊게 갈아줍니다. 밑거름 작업이 끝나면 두둑을 만들고 비닐멀칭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두둑 너비는 백에서 백이십 센티미터가 적당하며 두둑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가 적당합니다. 다음은 파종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타리 파종 방법에는 흩어뿌림과 전뿌림, 줄뿌림 모두 가능하지만 줄뿌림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줄간격 이십 센티미터로 비닐멀칭을 찢어주고 파종골 깊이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파종골을 만들어줍니다. 알타리 씨앗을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뿌리고 주변에 부드러운 흙으로 가볍게 복토해줍니다. 파종이 끝나면 물주기가 약한 물뿌리개를 이용하여 물을 충분히 뿌려주고 마무리합니다. 다음은 물주기 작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타리 뿌리 생육은 초기 물관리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파종 이후 건조하면 발아가 불량해지고 생육이 부실해집니다. 반면 토양이 너무 과습하게 되면 토양의 산소 부족으로 여러가지 생리장애가 발생하고 붕소결핍과 기근이 생기기 쉬우며 뿌리 밑이 늦게 들 수 있으니 과습하지 않게 관리해야 합니다. 비가 오지 않을 때에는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은 물을 충분히 줍니다. 물을 줄 때 고랑으로 흘러넘치지 않고 토양으로 스며들 수 있게 약한 물 주기로 주어야 하며 일 차로 물을 주고 십 분 간격으로 겉흙이 젖기를 기다린 다음 이 차, 삼 차 물 주기를 해야지 물이 알타리 뿌리까지 충분하게 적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웃거름 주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타리는 생육기간이 짧기 때문에 적절한 밑거름 시비만 잘해주면 따로 웃거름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시비량이 많으면 뿌리가 커지고 밑이 늦게 들기 때문에 과다한 시비는 피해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알타리 성장이 둔하거나 잎이 연두색을 띨 경우 거름이 부족하다는 증상이니 웃거름으로 줘야 하며 효과가 빠른 액체 비료를 잎에 뿌려주면 좋습니다. 알타리 생육 상태를 보고 밑거름이 약한 경우 파종 후 이십 일에 일 차 웃거름을 주고 십오 일 이후 이 차 웃거름을 주면 됩니다. 다음은 솎아 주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타리는 파종 후 사에서 오 일 정도 지나면 싹이 납니다. 이때 솎아주기 작업을 해주어야지 안정적으로 포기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파종 후 일에서 이 주가 지나면 본잎이 삼에서 네 장 나오는 시기에 일 차 솎아주기를 해줍니다. 파종 후 삼 주 정도 되었을 때 본잎이 오에서 여섯 장이 되는 시기에 최종적으로 알타리 간격을 십 센티미터 정도 유지하여 최종적으로 가장 튼실한 한 포기를 남기고 이 차 솎아주기를 해주면 됩니다. 알타리 솎아주기는 본잎이 일곱 장 나오기 전에 끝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병충해 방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알타리 주요 병해로는 균핵병과 노균병, 검은 뿌리썩음병 등 많은 병해가 있습니다. 병해 방제 방법으로는 십자학과 작물과 이어짓기 할 경우 병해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연작을 금지하여야 합니다. 병해 주요인은 건조하거나 과습할 경우 발생하기 때문에 적절한 물 주기를 통해 토양 수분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알타리는 충해 피해도 많이 있습니다. 가을 재배 주요 충해로는 배추좀나방과 좁은가슴 잎벌레, 도둑나방, 무잎벌레가 있습니다. 배추좀나방은 팔월 하순에서 구월 상순 사이에 최고로 발생하며 발생 시 적용약제를 살포해주면 됩니다. 좁은가슴 잎벌레는 가을에 파종하는 십자화과 작물에 많이 발생하며 많이 발생하는 지역에서는 싹이 올라오기 전에 미리 방제를 해줍니다. 도둑나방은 봄과 가을 모두 피해가 심한 충해이며 발생 초기에 적용약제를 살포해주어야 합니다. 마지막 무잎벌레는 특히 가을에 피해가 심한 충해이며 솎아주기 작업을 철저히 해주고 애벌레가 갉아먹은 흔적이 있으면 바로 적용약제를 살포해줍니다. 오늘은 가을 알타리 심는 시기 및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텃밭 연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